네, 안녕하세요. 프레디TV입니다. 네, 오늘은 파밍 시뮬레이터 17 공략 11화 목재를 벌목한 목재를 관리하는 방법, 그리고 이제 판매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일단 오늘 필요한 장비는 이렇게 되고요. 일단은 왼쪽에 있는 이 장비는 다 저번에 보셨죠? 네, 목재를 이제 운반해 할 수 있게 해주는 장비고, 이거는 덤프차예요. 덤프차입니다. 그냥 일반적인 덤프차예요. 그리고 이 장비를 좀 처음 보실 텐데요. 이 장비는 이제 그 베어놓은 목재를 나무 부스러기로 이렇게 갈아주는 장비입니다. 그래서 이 덤프차는 이 갈아놓은 나무 부스러기를 여기다가 담기 위해서 이제 준비를 하였고요. 그러면은 이제 작업장으로 이동을 하기 전에 일단은 목재를 이제 그냥 판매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일단은 여기다 갖다 놨어요. 일단은 네, 그죠? 일단은 뒤에다가 목재를 어느 정도 제가 배를 한 그루를 베놨는데, 일단 장력 벨트 풀어주시면 됩니다. 일단은 여기다가 넣어주시면은 그냥 판매가 돼요. 그래서 넣어주시면은 어느 정도 판매가 되는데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그럴 때는 이거를 일단은 네, 밑에 이거를 고정시켜 주시는 거는 잊지 마세요. 중요합니다. 장력 벨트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것을 내려서 뭐야, 꼈네요. 그래서 조금 높이 잘 맞춰주시고 이렇게 딱 조여주셔서 들고 다시 이렇게 돌려서 이거는 살짝만 내려주시면 됩니다. 살짝만 내려주셔서 바로 놓아주시면 판매가 돼요. 이렇게 해서 조그만 93원, 256원, 좀 큰 게 250, 250원 정도 나오고 작은 건 좀 93원 이렇게, 93 이렇게 나오는데, 이 정도는 네, 이렇게 꼭 좋은 그런 자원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게 그냥 목재를 판매하는 방법이에요. 네, 간단하죠? 그냥 베어서 담 다음에 판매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그런데 이거 그냥 팔면은 수익이 너무 안 좋아요. 그래서 수익을 늘리기 위해서는 이 장비를 이용해서 나무 조각을 만드는데요. 네, 나무 조각을 만들기 위해서 준비를 해놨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이곳에 탑승하시면은 이제 뒤에 연결돼 있죠. 나무 부스러기 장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파이프를 이렇게 뺐다가 꼈다 할 수 있는데, 이 파이프를 여시고 이 덤프차를 주변에 다 구하시면 자동으로 이렇게 연결이 돼요. 이 나무 부스러기를 만드는 장비는 어느 정도의 개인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5000리터라 이렇게 많지가 않아요. 한 그루 정도는 하실 수 있겠지만, 이렇게 되고, 그리고 이게 암 크레인 되고 기둥 되는데 기둥 밑에 받침대예요. 받침대도 역시 이 녀석이 있습니다. 파이프는 여기 파이프를 컨트롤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arm 하시면 역시 크레인을 컨트롤하실 수 있고요. 컨트롤 방법은 다 똑같아요. 같은데 얘가 조금 더 이제 작업 범위가 좀 넓어요. 그래서 좀 내리시고 어우, 더 내려야겠네요. 내리셔서 잡으시고 조금 주셔서 이렇게 잡으시고 이 방향을 일단 여기 오른쪽에 여기 보이는 무원 여기 보이시는 여기가 이제 입구인데요. 여기다가 이제 목재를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이 컨트롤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천천히 이런 식으로 컨트롤 하시면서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시면 돌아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좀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잡고 들고, 그리고 역시 제가 마찬가지로 이 컨트롤이 어려워요, 사실. 그래가지고 저도 솔직히 익숙하지가 않은데, 이렇게 되고 넣으시면 이게 갈립니다. 좀 갈리게 되고, 너무 밀려 넣으시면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어느 정도 들어가시고 이렇게 놓으시면 이렇게 따라서 들어가요. 쭉 해서 들어갑니다. 이게 이제 가는 건데, 여기서 이제 나무가지를 이제 나무 부스러기로 이제 갈아주는 역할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해서 돌리고, 이렇게 해서 놓으시면 자동으로 이렇게 빨려 들어가요. 그죠? 쭉 해서 갈립니다. 그래서 딱 B를 누르시면 딱 꺼지는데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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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리고 파이프 해주시고 여기에 내리기 버튼이 있잖아요, 그죠? 여기에 누르시면은 이렇게 멀리 나가요. 그래서 이렇게 나갑니다. 이게 근데 사거리가 은근 넓네요. 아, 나도 이럴 줄 몰랐는데. 그래서 이렇게 여기서 각도를 좀 내리시면은 여기 다시 차요, 사실. 그래서 이거밖에 안 들어갔는데 사실 파이프 각도를 잘 조절해 주시면은 여기까지 여기에 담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46리터밖에 안 담겼는데 그냥 이거라도 팔죠 뭐, 그죠? 이거를 가져다가 이건 역시 여기에서 여기 나무에 쌓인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여기서 팔면은 이제 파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후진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옆으로 내릴 수 있는 덤차는 옆으로 내리시면 되고, 아니면 이렇게 뒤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비우기를 해주시면은 딱 팔리고, 19유로밖에 안 들어왔는데 사실 이제 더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쌓아놓으면은 이제 보관도 가능하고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목재를 어떤 방법으로든 목재를 판매하는 방법을 다뤄봤습니다. 지금까지 프레디티비였고요. 그 다음 12화에서는 이제 우리가 못 봤던 임업 관련 장비들이 굉장히 많아요. 때문에 엄청난 장비들이 있는데 이 장비들을 다 다뤄볼 거고, 그냥 이제 보기만 할 거예요. 간단하게 보기만 할 거고, 그리고 이제 이거 이제 묘목을 심는 것을 한번, 묘목을 심는 거, 그리고 이제 여기서 못 봤던 장비들 그 중에서 특히 이 장비하고, 그리고 이건 똑같은 역할이에요. 똑같은 역할이고, 이 장비하고 이제 이 두 개의 이 장비를 조금 집중적으로 다뤄보려고 해요. 나머지는 이제 겉핥기식으로 그냥 간단하게 볼 거고, 이제 이 장비를 조금 간단하게 다뤄볼 거고, 그리고 이제 이게 이양기인데 이것을 이용해서 목재 묘목을 심어보는 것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프레디티비였고요. 그럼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